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국산 SUV 차량 하나 준비했습니다. 호불호 별로 갈리지 않는 화이트 바디로 준비했고요. 기아사의 더뉴 쏘렌토 2.0 프레스티지 디젤 연료 사용하는 차량 함께 보시죠. 네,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금액부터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량 대금만 2080에 준비했고요. 정확한 연식은 2017년식에 18년형으로 출시된 더뉴 쏘렌토 2.0 프레스티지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에요. 토탈 키로수는 7만 킬로대를 현재 유지 중인 차량이라 연간 한 14,000, 15,000 정도밖에 주행 못하고 들어왔고요. 얘가 덩치에 비해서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14에서 15 정도 나오는 연비를 보여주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운전석 앞에 껍데기 휀다만 하나 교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오일 새는 거 없고 아쉽게도 용도 변경 이력은 포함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금액이 좀 싸게 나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2000선에서 그냥 쓸만한 쏘렌토 없나 이렇게 찾으시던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 매물이고요. 해당 차량 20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외관 실내 꼼꼼히 살펴봐 드릴게요. 일단 전면부 모습부터 보게 되면 전면부에는 제가 언급드릴 만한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깨끗해요. 돌빵, 스톤 칩 이런 거 크게 보여지는 거 없고 썬팅 들뜬 거 없고요. 헤드램프 쪽으로 백화현상이나 깨짐까지 없이 선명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밑으로 안개등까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릴도 깨끗합니다. 앞쪽에는 특이사항이 없다. 네, 측면부로 넘어오게 되면, 야, 얘가 하나 칭찬해주고 싶은 거는 휠 관리를 좀 잘했어요. 휠 기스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도어 쪽이나 휀다 쪽도 보시게 되면 문콕 기스 없습니다. 도어 캐치 옵션 포함하고 있고요. 위쪽으로 roof rack 순정으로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의 시그널 아주 잘 들어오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측면부에도 딱히 언급드릴 게 없습니다. 네, 후면부로 넘어오게 되면 All New 쏘렌토랑 다른 점이 테일 램프, 약간 면발광식으로 이 LED랑 같이 조화를 이루는 요게 바로 더뉴 쏘렌토고, All New 쏘렌토는 요 대로등이 조금 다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저쪽으로 트윈 머플러 올라가 있고요. 왼쪽으로 쏘렌토, 오른쪽으로는 에코 다이나믹스라는 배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옵션 사항은 후방 센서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은 뭐 쏘렌토가 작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없겠죠. SUV 중에서는 상위권에 속하는 공간성을 보여주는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차박할 때 너무 좋겠죠. 너무 넓고, 얘는 그리고 여기 시트가 없죠. 5인승으로 출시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트렁크도 좀 관리하면서 운행하신 것 같아요. 트렁크에도 뭐 딱히 곰팡이 쓸거나 뭐 냄새 나거나 하는 거 없고 기스난 거 같은 것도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제 차량 마지막 측면부까지 카메라 화면에 쭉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외관 먼저 살펴봤는데 사실 중고차는 뭐 외관도 깨끗하면 좋겠지만 특이사항이 없을 순 없어요. 그래서 장기스라든가 뭐 짜잘짜잘한 그런 거는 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얘가 엔진이랑 미션 상태가 너무나도 좋고 가성비 좋게 준비한 만큼 조금 아쉬운 부분은 옵션이 조금 딸린다는 점인데, 일단 들어가서 옵션 또 뭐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옵션 사항으로는 전동 사이드미러, 그리고 운전석은 원터치 오픈 개폐 가능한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전동 시트, 요추 조절 2단계 버튼, 계기판 밝기 조절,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오토라이트랑 전방 안개등, 그리고 왼쪽에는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하고 블루투스까지 호환을 하고 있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이 올라가 있습니다. 현재 토탈 키로수는 71,000km대를 유지하는 차량이에요. 네, 핸들 뒤쪽으로는 순정 스마트키 버튼 시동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순정 차키까지 두 벌 모두 다 이렇게 보존 중이고요. 위쪽으로 ECM 기능 포함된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로 2채널 블랙박스 올라가 있고, 그리고 얘가 신차 출고하실 때 요즘에는 핸드폰 내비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그랬는지 아니면 돈이 좀 아까우셨는지 모르겠는데 순정 내비를 안 넣으셨고, 그래서 후진 기어를 넣어도 그냥 센서만 활성화가 되고 후카는 없습니다. 요 조그만 미디어 창은 이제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하고 요거 관련된 상태창 같은 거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밑으로는 풀 오토 듀얼 공조기 올라가 있고요. 여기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운전석 조수석 통풍까지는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 내비는 빼버리고, 나는 운전 잘해, 후카 필요 없어. 그래서 이거를 아끼시고 통풍 시트를 넣지 않으셨나. 오, 통풍 시트 엄청 잘 되네요. 확실히 국산 통풍 시트는 수입차랑 비교할 게 못 되는 것 같아요. 성능 너무 좋습니다. 이쪽 시거잭 두 발, 그리고 AUX랑 USB 포트 들어가고요. 여기 시동 꺼졌다 켜지는 stop and go랑 드라이브 모드, 컴포트, 에코, 스포츠 모드까지 확인해 주시면 차량 1열 부분 옵션은 다 보여드렸고요. 얘가 패밀리 SUV잖아요. 이제 2열 넘어가서 2열 공간성도 보여드릴 건데, 제가 계속 눈에 들어오는 게 시트 상태가 이렇게까지 깨끗할 수가 있나? 여기 쿠션감 다 살아있고요. 어디 찢어지거나 째지거나 주름조차도 없어요. 제가 보통 연식 좀 지난 차량들은 주름은 조금 있네요 라고 말씀드리는데 얘는 주름조차도 없네요. 깨끗합니다. 네, 쏘렌토 2열 부분 탑승해봤고요. 뭐 쏘렌토 차량 2열 부분은 좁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진짜 엄청 넓은 공간성이고 산타페보다 더 넓고요. 무릎 공간은 주먹 2개 정도 들어가고도 조금 남고요. 그리고 머리 공간은 한 이 정도 공간성 나와 있고, 그리고 뒷좌석도 사용을 많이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엄청 깨끗하고 시트 쿠션감 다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SUV 매번 말씀드릴 때 언급드리는 기능인데, 내 차도 이게 되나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타고 가는 것도 편하지만 여기서 뒤로 더 요만큼 뒤쪽으로 옆폴딩이 가능하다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패밀리 SUV라고 했잖아요. 뒷좌석에도 2단식으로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뭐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친구분들 뒷좌석에 타셨을 때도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가실 수 있는 옵션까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나가서 차량 총평하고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저랑 같이 살펴본 차량 더뉴 쏘렌토 차량 같이 살펴봤는데, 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성비 좋게 구매 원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고요. 실용적인 옵션만 좀 들어갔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도 내비가 없으면 좀 깡통 같아 <laughs> 보이는데 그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 차량 대금만 2,080만원에 가성비 너무나도 좋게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용도 변경은 포함이 된다는 사실은 꼭 참고하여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나 구매 문의, 비대면 탁송거래나 전액 할부 문의, 갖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는 저희가 또 무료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차 관련된 모든 문의는 뭐든지 언제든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